뭐요? 여기 보고 하면 돼? 어떻게 나 테레비 나온다고 머리도 뽑고 왔는데 어떻게 잘 됐어, PD 양반? <laughs> 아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사랑둥이, 황은정이 엄마예요. 저 오늘 힐링 여행 왔어요.
아, 황은정 씨 어머님?
<laughs> 아,
네.
예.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셨어요? 팔, 다리, 허리 안 쑤신 데가 없죠. 저도 종갓집 맏며느리라 가지고 전을 한 350가지를 붙였네. 잡채를 한 드럼통을 했네. 세상에 그래도 우리 딸내미가 엄마 고생했다고 힐링 여행을 보내주네요. 우리 세상에 엄마들 고생 많았어요. 저와 함께 힐링 여행 떠나봅시다.
아무리 봐도 황은정이 같다고요? 아니, 아니에요.
네.
황신의 며느리 은정이 엄마의 힐링 여행 출발합니다.
아.
아이고 은정아, 여기 서해바다가 쫙 보이는 전곡항에 왔는데 어떻게 여행 뭐부터 하면 돼? 응? 케이블카? 알았어. 아이고, 우리 첫 번째 코스가요, 케이블카부터 타면은 요 제부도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하늘길 열린 케이블카 타러 가봅시다. 아싸!
딸내미도 아싸! 작년부터 운행을 시작한 전곡항 케이블카는요, 우리나라 해상 케이블카 중 가장 길이가 길답니다. 사방이 뻥 뚫려서 풍경이 끝내주죠.
예.
아이고, 이게 몇 년 만에 타보는 케이블카야. 세상 좋아졌어. <laughs>
은정 씨가 참 많이 보이네요, 어머님한테.
네.
아이고, 물때 때문에 제부도 여행 망설이던 분들 이제 고민 끝! 제부도 날아서 가자고요.
오.
아니, 원래 요 제부도 들어가려면 바닷길이 싹 열려야지 들어가는 곳이었는데 하늘길이 열려버렸어. 서해바다 좋다.
때론 섬이었다가 바다가 허락한 그때엔 모두에게 길을 내어주던 일명 제부 모새길. 제부도 케이블카를 타고 가는 이 색다른 느낌 정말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파랑파랑하네요. 예.
어서 오세요. 제부도입니다. 케이블카 덕분인지 서해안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제부도는요, 해안도로가 일품입니다.
오.
어. 진짜 멋있네요.
그래서인지 섬 일주를 위한 장치들이 아주 많이 생겨났어요. 그중에 우리 엄마의 one pick은 전동 바이크! 시속은 딱 20km 이내로 운전이 가능한 분들만 빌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고, 좋다 좋아. 이야, 이 가을 서해바다 바람 시원하다. 우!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사랑의 제부도로.
예.
아,
제부도를 일주하는 해안도로는 5km 정도 되는데 사이사이 view spot이랑 해수욕장 그리고 산책로 따라 곳곳이 그림 같더라고요.
예.
날씨가 기가 막히게 좋았나 봐요.
맞아요. 저희 엄마 완전 베스트 드라이버죠?
오, 여기 꼬마차가 있네.
어머, 어머, 좀 조심하세요.
말이 있어, 말이. 와, 안녕.
진짜 말이 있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제가 전동 바이크 타고 쫙 한 바퀴 돌았는데 세상에 여기 말이 있더라고요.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이제 동물들 체험하는 곳인데요.
네.
아.
네, 섬 속의 체험 농장입니다.
음.
기니피그인데 피그 아니에요. 꽃사슴 순둥순둥 아이들과 함께 들려도 좋을 만큼 아기자기했습니다.
야, 세상에, 세상에.
네, 앵무새 먹이주기 체험을 하는데 이렇게 와서 앞다퉈 먹더라고요.
네.
오, 저 이거 못해요.
파랑색 앵무새.
아.
정말 이쁘죠?
아니, 저 못해요, 이거.
아우.
<laughs>
은정 씨 어머니를 좋아하나
너무 예뻐, 파랑색.
예.
보다. 음.
어디 갔어? 양.
어머, 여러 가지 동물이 있네요.
자식 입에 들어가는 거나 우리 이 동물 친구들 입에 들어가는 거나 기분은 좋다.
모이 주기 체험, 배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아이 잘 먹었어.
아우, 얘 보니 등골이 오싹해지네요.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어어어어어.
아유, 엄마 힐링 여행 보내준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온몸이 서늘해지는 느낌이라고 엄마 그러셨어요. 엠마라는 조랑말인데요. 글쎄 엠마가 꼬마차를 태워준다더라고요.
고마워요. 요런 거 대접받고 싶었어. 내가 50년 동안 살림만 살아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자, 꼬마차 타고 출발! <laughs>
싱싱 달리는 바이크랑은 다르게 달그락달그락 여유롭게 섬을 둘러보는 것도 참 좋았는데요.
네.
갑자기 막 옛날 생각이 나고 그러는 거예요.
어떤 옛날 생각이요?
너만 공주냐, 나는 제부도 꼬마차 타는 왕비다.
아. 네.
어때요? 왕비 엄마의 공주 딸 <laughs> 아시죠?
딸내미 덕분에 정말 제대로 된 힐링하고 여행하는 것 같아. 피로가 다 풀렸어. 행복하다. <laughs>
이 세상 엄마들, 은정이가 우리 엄마들의 신나는 인생 응원할게요.
자, 이번엔 경기도 안산으로 모시겠습니다. 가을 햇살이 반짝반짝 빛나는 오후에 딱 어울릴 만한 곳인데요. 자연과 예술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진 이곳은요, 바로
어머머머머머 세상에 눈부셔라 눈부셔라. 아니 여러분 이게 전부 다 유리로 만든 거래요.
오, 그래요?
아우, 우리 영감은 소주병밖에 안 갖다 주던데 세상에.
아, 나 진짜.
아니 원래 엄마들은 이렇게 작고 반짝반짝 빛나는 거 좋아하잖아요. 요 영롱한 유리 세계로 빠져보시죠.
그럼요. 네.
네, 여긴 국내 최초로 만들어진 유리공예 전문 미술관입니다.
어머. 아.
자연을 유리로 재현해 놓은 테마 전시관도 있고요.
예.
작가분들 전시회도 열린대요. 그리고 체험도 해볼 수 있다니 놓칠 순 없겠죠?
어머나 여기 뭐 이렇게 블링 블링 아이고 반짝반짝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유리 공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아 여기 그러면 유리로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나 봐요.
네, 맞습니다.
우와, 어디 그럼 저도 좀 체험을 하고 만들 수가 있을까요?
네, 가능해요.
blowing이라고 유리를 가마에 구워 유리컵을 만드는 체험을 한번 해보려는데요.
와.
저 긴장돼서, 오.
그다음에 쭉 밀고 녹여보는 과정이에요?
뜨겁지 않아요?
예, 물 안에서 녹이는 거예요.
우와.
오, 불어요.
우와.
이렇게
우와, 동그래졌다.
공기가 들어가서 풍선처럼 불렸어요.
네.
네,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은 소장님이 직접 시연하시고요.
예.
아,
이제 배심이 활약할 타임이에요.
더 커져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자, 가까이 오시고 세게 부세요. 훅.
후!
자, 어떻게 불렸나 한번 볼까요?
이게 은정 씨가 만든 거예요?
오, 네, 컵 모양 제대로 나왔죠?
네.
오, 무 썰듯이.
아.
네, 단순해 보여도요, 정확한 기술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예.
네, 진짜 품이 많이 들 거예요.
우와.
예, 신기하죠? 이걸 갖고 잘 다듬으면요, 완성입니다.
아, 나만의 컵.
어쩜 이렇게 형형색색 이뻐라.
저게 다 유리라는 거죠?
네, 유명한 작가님이자 신부님이신 김인중 화가의 60년 예술 인생을 담은 전시회도 둘러봤는데요. 뭔가 마음이 치유되는 것 같은 편안함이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엄마들도 한때는 감성 넘치는 소녀였겠죠. 엄마의 감성을 깨우는 힐링 여행 어떤가요?
그럼요.
생각보다 가까운 곳 옹진군입니다.
아이고, 이 궁전이네, 궁전.
여긴 또 어딘가요?
아이고, 딸아 고맙다. 네가 이제야 제대로 효도를 하는구나.
늘 마주치던 공간에서 벗어나 이렇게 새로운 곳에서 여유를 느껴보는 것도 여행의 묘미 아니겠어요? 세상 간섭 하나 없이요.
어이구, 이 널찍하고 좋은 시설에 탁 트인 이 바다에, 어머나, 이건 뭐여?
와.
이게 뭐 노천탕 아니야?
흔히 말하는 ocean view.
야, 여기에 풍덩 빠져서 요 고단한 몸 좀 녹여라. 이거 아니겠어? 아이고. <laughs>
어머나, 네.
어머, 어머님이 20대
어머.
엄마도 리즈 시절이 있었단다.
아우.
반신욕하러 갈게요.
네.
와.
어머, 엄마도 때론 이렇게 섹시한 여자이고 싶다고요.
어머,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물온도 딱 좋아.
따뜻했어요? 아, 황은정 씨 어머님이죠?
네, 엄마 말로는 좋대요. <laughs> 온몸에 쌓인 피로를 싹 푸는데 이렇게 노근노근한 반신욕이 정말 최고잖아요.
좋다, 좋아.
찬물 같은데?
제가 또 아니에요. 엄마 취향을 딱 아니까요. 좋은 풍경 보면서 즐기는 스파
네.
아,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엄마 좀 어떠셔?
네.
아, 여기서 바라보는 이 서해바다 기가 막힙니다.
아유, 엄마 얼른 나와. 때 나와. <laughs> 아유, 자체 발광. 온몸에 피로가 쑥 빠져서인지 이뻐졌죠? 이렇게 여유를 느끼며 풍경을 바라보고 있자니 뭐 놓고 온 게 있는 듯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좋은 풍경도 식후경 아니겠어요? 어우, 바비큐 풀코스예요.
아이고 세상에, 요 야들야들 맛있게 삼겹살 구워진 거 봐요. 역시 삼겹살은 숯불에 구워야 제맛이지.
와.
그럼요. 삼겹살은 진리죠. 고기 올리고 한 입에 쏙 넣으면 바로 이 맛이죠. 어우, 침 고여.
아이고 살겠다. 야, 우리 세상에 고생 많이 하는 우리 엄마들, 아 하세요.
아우, 오늘 세상 엄마들에게 선물한 힐링 여행 어떠셨어요? 우리 엄마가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하세요? 세상의 딸, 아들들이여, 가끔은 우리 엄마들에게 신나는 해방데이를 선물해 드리자고요. 걸!